여기 신주쿠에 있는 돈키호테입니다. 여기는 좀 특이하게 다른 후쿠오카나 뭐 오사카, 오키나와 뭐 이런 데하고 좀 다르게 일 층만 돼 있더라고요. 보통 다른 데는 막 육 층, 칠 층, 뭐 오 층, 삼 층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아주 넓게 일 층으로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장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치란 라멘, 이거 일본의 너무 유명한 프랜차이즈 라멘집이죠. 일 번. 저는 지금 킨조 젤리를 사야 돼요. 킨조 젤리. 어, 저기 있다. 킨조 젤리. 어, 킨조 젤리 비싸네. 킨조 젤리 세 개.
<coughs> 젤리예요?
음, 다현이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
뭐야?
어, 이거 꼭 사오라고 노래를 부르더라고.
나도 조카들 거 두 개 사고. 이것도 아, 젤리구나.
어, 그거 말고 젤리는 곤약 젤리 사면 되거든.
응.
여기 곤약 젤리 찾아보면 있어. 완전 best of best라서. 곤약 젤리가 어디 있을라나? 여기 있다. 곤약 젤리. 어, 근데 곤약 젤리 왜 이렇게 비싼 거 같지?
삼 종 세트 아니에요 이게?
음, 그래서 좀 비싼가 보다. 곤약 젤리도 베스트지.
일단 요것도 사무실에 한 개 던져줄 거.
곤약 젤리 네 개. 이건 뭐지?
퍼킹. 내가 더 많이 집었네?
음, 이렇게. <laughs> 이렇게 팔더라고.
아, 이천 원이네.
아, 니카 프론티어. 이거 니카 프론티어 요즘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나온 지 한 달 정도 됐다는데 이게 산토리 가쿠빈, 가쿠빈보다 도수도 더 좋고 맛도 더 좋다고 하는데, 음, 일단 저도 한 병 샀습니다. 카레, 카레. 카레.
아, 이거 가루크. 이게 뭐라고. 여기는 돈키호테에 있는 뭔가 고급진 명품 같은 것도 팔고, 네, 비싼 고급 술도 팔고. 아, 여기는, 여기도 가격이 완전 한 놈만 걸려라네. 너무 비싸다. 아, 음, 가격이 좀 센 것 같네요. <laughs> 이거 한국에도 없는 이거 소주 하이볼인가 보네요. 와, 맛은 있을 것 같네. 신기하다. 돈키호테가 층이 안 나눠져, 안 나눠져 있고 모두 일 층으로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여기 갔던 곳이 또 갔던 곳 같고 여기가 거기인 것 같고 그런 느낌은 좀 있어요. 뭔가 좀 미로 같아.
아니, 씨발, 목에 자꾸 하이스 같은. 아니, 저기가 돈 땀나요.
아, 파스하고 약을 좀 사야겠는데.
큰 돈이네 이거. 어, 싸네?
어, 텐가다, 텐가. Best of best 카베진입니다. 이건 오면은 꼭 사죠. 저도 집에 몇 개 있는데. 그리고 아, 감기약. 파스, 동전 파스, 신신 파스. 이브 이거는 생리통 약이라고 합니다. 이브 이거 생리통약. 이거 먹으면 생리통이 좀 완화가 된다고 해요. 저는 감기약.
카멘라이더
일 인당 한 개 한정이에요.
어?
이렇게 사고 전 숙소로 이제 돌아갑니다.